안녕하세요, 예니입니다. 이제 벌써 1년이 다 가고 23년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말 연초를 맞이해서 제가 올해 22년도에 구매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올해 제가 구매했던 가장 좋았던 제품들, 플룻 하시는 분들은 물론 다른 악기 하시는 분들까지 좋은 제품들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먼저 첫 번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악기를 꽂아서 세워둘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거를 구매했던 제일 큰 이유는 사실 너무 예뻐서 처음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용하고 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제가 악기 받침대를 원래 플라스틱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을 했었는데 사실 그거 처음에 살 때부터 조금 불안불안하기는 했었거든요. 제일 저렴한 가격 찾아가지고 7,000원대였나? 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그 제품만 한 7, 8년 정도 사용을 했는데 점점 갈수록 악기가 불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찾다가 너무 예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튼튼하고요. 악기를 너무 잘 잡아주어요. 일단 처음에 올 때는 이렇게 분리된 상태에서 오는데요. 그냥 이렇게 꽂아서 돌리기만 해주면은 조립이 완성이 돼요. 그리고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얘를 바닥에 놓았을 때 밀리지 않고요. 무엇보다 이 대가 두껍고 높기 때문에 악기를 꽂아두었을 때 흔들릴 걱정이 없어요. 이게 색깔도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본인 취향에 맞게 색깔을 맞춰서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가격대는 한 4, 5만 원대 했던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그만큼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레슨할 때나 연습 후에 잠깐 쉴 때 너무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로이 융입니다. 악기 융은 사실 악기를 구매하거나 수리할 때 기본적으로 주시기는 하는데요. 그런 기본 융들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일단은 처음에 구매를 하게 되면 이렇게 팩에 담아져서 오고요. 펼쳐보면 이렇게 넓습니다. 우리가 계속 연주할 때 악기를 뺐다 꼈다 할 순 없잖아요. 그런데 악기를 그냥 들고 다니기 너무 불안하고 그때 이렇게 악기를 감싸서 들고 다닙니다. 그러면 겨울에 악기 차가워지는 것도 조금이나마 방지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무엇보다 기스, 찍힘에 대해서도 방지가 되니까 항상 이렇게 악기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요, 진짜. 기존에 있는 융들보다 훨씬 부드러워서 악기도 잘 닦여요. 저는 이거를 두 번째 구매를 한 겁니다. 거의 5년간 이거 하나로 잘 사용을 했고요. 기분 전환용으로 새로운 색깔을 구매했습니다. 플룻 말고 융을 사용하시는 다른 악기들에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세린제이 악기 가방입니다. 원래 제가 사용했던 악기 가방은 이 RTL이거든요. 악기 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는 국민 가방 RTL이. 근데 이것도 거의 10년간 사용을 했어요. 대학생 때는 RTL 백팩을 메고 다녀서 이렇게 픽업도 딱히 불편하진 않았는데 이제 차를 가지고 다니니까 백팩이 따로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악보는 차에다 놓고 다니면 되고, 그래서 조금 더 큰 가방을 구매를 해야겠다 했는데 RTL이 10년을 사용하니까 너무 질리는 거예요. 인스타그램을 찾다가 발견을 했습니다. 저는 정식 런칭이 되기 전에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40만원 조금 안 되게 구매를 했습니다. 끈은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벨트처럼 되어 있고요. 앞에도 주머니가 두 개에다가 이 주머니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편리해요. 그리고 지금 이것도 사은품으로 주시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차키나 립스틱 이런 거 넣기에 좋은 것 같아요. 전부 가죽으로 알고 있고요. 안에가 은근히 넓어요. 기본 케이스를 넣으면 피콜로도 하나가 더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필기도구랑 악기 관련된 도구들 다 넣어도 넉넉해요. 가죽이라 엄청 무거울 줄 알았는데 엄청까진 아니고 그냥 조금 무게가 있는 정도? 사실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는 막 엄청 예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만한 예쁜 가방을 발견하지 못해서 구매를 사실 했는데 실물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친구들도 처음에는 악기 가방 사진으로 보여줬을 때는 뭐 사야 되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친구들이 많은데 실제로 제가 사고 나니까 잘 샀다고 그런 친구들도 많았고 무엇보다 성인 레슨생 분들이 물어보세요. 어디서 구매하셨냐고. 가죽 냄새가 아직도 납니다. 마지막으로는 첫 협찬을 받은 제품입니다. 오! 그런데 사실 받은 지는 약 한 달 정도 되었는데 연말이라 바쁘고 그래서 바로 촬영을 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면서 한 달 동안 사용을 해본 후기를 100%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너무 추천드려요. 제품은 바로 페이지 터너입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은 아이패드랑 연결을 해서 손을 대지 않고 발로 누르면서 페이지를 옮기는 제품이에요. 저는 아이패드 프로 5 제품이랑 연결을 했고요. 어플은 피아스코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연주자분들이 들고 다니는 악보는 상당히 많잖아요. 무엇보다 두 장짜리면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세 장짜리는 우리가 연주를 하면서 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제 아이패드 한 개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만 들고 다니면 악보를 다 볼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연결하는 방법도 너무 간단하더라고요. 여기 나와 있는 파워에 ON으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블루투스 들어가서 블루투스 뮤직 페달 이거를 연결해 주시기만 하면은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품이 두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무선과 유선, 미끄럼 방지랑 왼발 오른발 나와 있는 표기. 저는 왼발 오른발 표기가 나와 있는 제품이고요. 무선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충전만 해주면 사용이 가능해서 따로 배터리가 필요가 없어요. 정말 제일 좋았던 부분은 너무 작은 사이즈라는 거. 제가 아이패드에 딱 맞는 파우치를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여기에 아이패드를 넣고 이 페달을 넣어서 이렇게 파우치 하나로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거운 악보들을 가지고 다니지 않고 이렇게 페달 하나로 모든 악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원래 피아스코어에 윙크를 하면 페이지가 넘어가는 걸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연주하면서 윙크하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악보 보기도 바쁜데. 그런 문제가 싹 해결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모든 연주자분들에게 꼭 필요하고 좋은 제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이번 연도에 구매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 소개를 해드렸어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을 발견한다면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